똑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매번 여름 때만 되면 한 번씩 급등이 좀 나왔던 거죠. 현 시점에서는 5일선 1차 매수, 11선 2차 매수 들어가도 됩니다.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튄다라는 거죠. 그것이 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TV의 강한주식입니다. 자, 지금 시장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시면은 자꾸 시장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유튜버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강한 주식은 7월달 초부터 시작해서 시장 강해진다라고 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 말을 따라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수익들 많이 나고 계십니다. 종목들도 상당히 탄력적으로 움직이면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 대한광통신이 오늘 8% 넘는 급등이 터지고 있죠. 제가 20일 수렴 패턴, 11선 눌림목, N자 파동 설명드린 대로 그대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대한광통신만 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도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대형주가 거의 전고점대 돌파 흐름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 종금은 어떻습니까? 우리 종금 여기서 말씀드렸죠. 말씀드린 이후에 지금 올라가는데 우리 종금도 굉장히 큰 종목이죠. 그래서 제가 물량 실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리고 나서 한 10% 이상의 수익들 차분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자, SH에너지화학도 한번 튄다라고 말씀드렸죠. 20일 수렴 패턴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볼린저 밴드 수렴하고요. 그리고 주가가 21선 수렴했다가 여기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장대 양봉 급등 흐름들 나와서 단타로는 최고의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모두 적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또 두 종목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종목 역시나 20일 수렴 패턴의 진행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로봇 테마주인데요. 세계 최초로 층간 이송 시스템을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굉장히 신기해요. 대주주가 물타고 있습니다. 대주주가 물렸다면 어떻게 한다? 무조건 올린다라고 봐야 되겠죠. 7% 이상의 추가 지분 확보를 하면서 대주주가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종목도 굉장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두 종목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수익들 크게 보시면 좋겠고요. 또 설명하면서 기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로봇 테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로봇 테마가 지금 뜨는 이유가 뭐죠? 지난주에 아마존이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라는 소식이 들렸죠. 뭐 역대 아마존 역대 네 번째로 큰 M&A를 했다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로봇 테마주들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현대무벡스를 좀 보자 이거죠.
자, 현대무벡스는 왜 올라가느냐? 우리가 기술력을 좀 봐야 되겠죠. 네이버 신사옥의 세계 최초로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인데요. 요게 뭐냐면 로봇포트라는 이름의 장치인데요. 서비스 로봇들이 층간 이동하는 세계 최초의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네이버의 ARC를 통해서 100여 대 이상의 로봇이 전용 승강기를 직접 호출하고요. 스스로 승하차할 수 있는 신사옥 내 핵심 로봇 이송 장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겠죠. 자, 또 한 가지는 지금 현대그룹, 현대차 그룹이 아니라 현대그룹입니다. 현대그룹에서는 차세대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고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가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2차전지 물류 솔루션 시장에 진출을 했다라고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왜 그러냐면 현대차 그룹에서 지주사 역할하고 있는 현대 엘리베이터가 있죠. 요게 연 2조 원 육박하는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자, 생각해 볼게요. 현대 엘리베이터는 지금 건설 경기와 굉장히 밀접하고 이미 시장은 완전히 포화 상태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성장 동력으로 나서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 무벡스를 통해서 어디 2차 전지 정공정의 물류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에 진출하기로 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부터 운송, 물류 전 과정의 자동화 설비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물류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2차 전지 시장은 커지는 거는 무조건 알고 계시겠죠. 또 반도체도 지금 주춤하고 있는데 반도체는 분명히 더 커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첨단 제조 산업에 대한 수요가 높아진다. 그러면 현대 무벡스는 앞으로 성장성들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차트 흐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급등 패턴입니다. 그게 바로 20일 수렴 패턴이죠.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설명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한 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1번이 뭐다? 투매 아니면 급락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한다? 바닥, 쌍바닥 이상을 잡아야 되는 게 두 번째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다? 21선 수렴한다. 그러면 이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 초록색 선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가 요렇게 수렴하게 되죠. 그러면 에너지를 응축하는 구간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렴하고 나서 이게 위쪽으로 터진다. 만약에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급등이 잘 나온다는 거죠. 자, 오늘 한 종목 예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하시고 있는 버킷스튜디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가 나온다? 급락이 나오고요. 이게 1번이죠. 그 다음에 2번이 쌍바닥을 잡고요. 수렴을 하면 3번이 되고 여기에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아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급등 나왔다가요. 11선 눌림목, 여기 N자 파동이 나오는 구간들이죠. 그러면서 오늘 거의 상한가까지 가면서 몇 퍼센트? 40에서 50% 똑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현 시점에서는 5일선 1차 매수, 11선 2차 매수 들어가도 됩니다. 차트를 조금 늘려놓고 본다라고 한다면요. 요런 식이죠. 자, 수렴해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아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파했죠. 그래서 돌파하는 패턴이 여기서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튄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20일 수렴 패턴의 아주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5일선 3,200원대, 그 다음에 11선 3,100원대 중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오면 어떻게 된다? 버킷스튜디오처럼 11선 만나면 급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현대무벡스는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요게 현대그룹의 신성장 동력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20주선 근처를 한번 돌파하고 쉬는 구간들이 나오는데 단타 보시는 분들은 요 패턴, 요 상승 파동 하나 먹고 나오시면 돼요. 그렇지 않다면 21선 이렇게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안착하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중장기 흐름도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중장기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4,000원 이상권까지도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대주주가 장내 지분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신성통상이 되겠습니다. 자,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10 신성통상 2세 염상원 씨가 가나안을 내세워서 지분을 확대하고 있다. 승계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자, 신성통상의 지배 구조를 보면요. 염태순 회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신성통상을 가지고 있는데 염상원 장남입니다. 염상원 씨가 가나안이라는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신성통상의 지분을 얼마 39% 거의 40%대까지 매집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가 언제냐? 3월 9일입니다. 그죠? 2022년 3월 9일 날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최근의 흐름들을 한번 볼게요. 대단합니다. 뭐가 나오냐면 신성통상의 뭐 가나안 법인이 주식을 어떻게 샀느냐, 이렇게 계속해서 지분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3월달 기준으로 아까 기사가 나왔었는데 4월달에도 한번 나왔죠. 6월달에 나왔죠. 그 다음에 7월달에 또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가나안을 통해서 신성통상 지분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늘었습니다. 41.80%대까지 지금 지분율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신성통상은 사실은 나쁜 회사는 아니죠. 자, 기업 내용을 보시면은요, 지금 시가총액은 한 4,500억 정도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실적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이렇습니다. 매출이 1조 원이 넘어갔습니다. 그죠? 6월달 결산법인이죠. 그래서 작년에 1조 원 넘어갔고요. 영업이익도 700억 났다. 그러면 지금 주가 수익 비율 몇 배입니까? 6배에서 7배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눌리는 것은 시장이 급락한 이유도 있고요. 전통적인 의료업종들의 성수기가 언제냐? 바로 3분기와 4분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1분기에 실적들이 좀 마이너스가 났죠. 그러면서 주가가 좀 빠졌는데 언제 실적이 좋다? 이제 3분기, 4분기 가면 갈수록 실적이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거죠. 자, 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통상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매번 여름 때만 되면 한 번씩 급등이 좀 나왔던 거죠. 작년 그 다음에 2019년부터 작년까지 흐름들 한번 보시면, 자, 2019년에 어때요? 여름에, 그죠? 한번 급등 나왔었죠. 그 다음에 2020년에도 여름에 급등 나왔습니다. 2021년에도 역시 여름철에 급등 나왔는데 올해는 아직 여름철인데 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지 아니면 인플레이션 이런 것 때문에 좀 쭉 빠졌었는데 한번 오르겠죠. 계절성을 좀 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시계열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역시나 아까 제가 현대무벡스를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드린 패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급락 나옵니까? 1번 급락 나왔죠. 그죠? 계속 급락 나오고 쌍바닥 어디서 잡았습니까? 여기서 쌍바닥 잡았어요. 그리고 수렴을 하면서 볼린저 밴드가 어떻게 이렇게 줄어든다는 거죠. 초록색 선. 그리고 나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11선 오면 어떻게 된다? 자꾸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거래량도 터졌고요. 그리고 최근에 조정이 나오면서 단타 들어왔던 물량들 싹 빠져나갔습니다. 거래량 완전 바닥이죠. 이렇다면 한번 위로 친다라고 했을 때는 괜찮은 흐름들 나올 수 있어요. 자, 단타 보시는 분들은 어디 보신다? 이전에 이렇게 눌림목 한번 잡고 쌍바닥 잡았는데 여기를 무너뜨렸죠. 그리고 반등 나오다가 무너져 버렸는데 여기에서도 한번 걸렸죠. 그래서 단타 보시는 분들은 먹을 폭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3,500원에서 3,600원에 여기 윗꼬리를 뻥 뚫고 내려오는 캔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500원에서 3,600원 사이 요 구간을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신다? 요거는 여름만 되면은 한 차례씩 급등 나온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주봉상 보면 20주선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요거 돌파 안착, 그 다음에 급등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작년에 나왔던 4,000원대 초반에 그 저항대 여기까지를 한번 목표로 삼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 30% 정도 목표 수익률 가지고 중장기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성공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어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한주식연구소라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에는 핵심 이슈와 매크로 시황들을 제가 올려드리고요. 요것으로 여러분들 글로벌 증시 흐름들, 큰 흐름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강한 주식 추천주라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추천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익들 잘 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종목들 뽑을 능력이 안 되시거나 아니면 핵심 이슈가 무엇인지, 핵심 테마가 무엇인지 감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강한 주식 연구소 어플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플을 설치하시는 방법은요, 우리 주식성공TV 영상 설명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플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아이폰도 모두 설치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강한 주식 어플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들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 약하지 않습니다. 조정도 1%에서 2% 내외에서 조정받고 다시 땡겨 올리는 흐름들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 겁내지 말고 수익들 많이 내실 수 있는 실력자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